여기는 대관령입니다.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양떼목장에 가야 되는데 지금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빠, 엄마, 여기 엄청 많아.
응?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어.
자, 여기는 <laughs> 자, 우리가 어디 왔어요, 로건이? 여기 어디예요?
양끈땅, 양끈땅.
어? 양떼 목장인데 가까이 와봐, 추우니까. 저쪽까지 가볼까?
그래.
우리가 여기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추워요. 비도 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옷을 반팔 입고 왔죠, 아빠는.
응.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을 줄 몰랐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그냥 구경만 하고 가자. 그래도 아래쪽이어가지고 여기는 안개가 안 꼈죠?
네.
야, 양들 구경하러 가봐요.
네. 응, 뭐 먹고 자요?
양, 저 봐봐. 양 풀 뜯어먹고 있어. 원래는 우리 저기 안에 가서 양한테 먹이도 주고 저기 구경도 하고 이런 데 좀 가보고 저 재밌는 놀이기구도 있지?
응.
그것도 한번 타고, 아, 여기 강원도 강은 좋다, 그지?
응.
그래서 가야 되는, 가, 가보려고 했는데 안타깝게 못 갔어. 사진 한번 찍어줄게. 너는 여기 서봐. 춥지?
아, 추워.
추워 안 추워? 얼마나 추워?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얼마나 추워?
뭐, 아, 추워.
어? 뭐 이렇게.
추워.
응. 추워서 못하겠어?
아니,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 여기 왔으니까.
친구들야.
음.
<laughs> 아,
아니, 말을 해, 친구들한테.
간땅
여기 어디라고 소개해줘야지, 친구들한테. 시작.
친구들야, 여기는
응? 응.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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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의 그 땅이야.
양의 목장?
응.
놀러 들어와, 그래.
어? 왜할까?
안녕, 그래, 안녕.
안녕, 찌능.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와, 그렇게 잘 지어요. 오. <laughs> 와, 여기는 대추가 엄청 많아. 대추밭.
엄마, 아빠 또 여기 가는 거야?
누르세요. 로건이가 위로 올라가는 거. 아빠가 일단 누를게.
에? 안에서 누워봤다?
<laughs> 로건아, 여기 어, 좋아 안 좋아?
좋아.
그래? 어, 타자.
어, 우리가
야, 이제 가정집 같아요. 우와, 로건아 view 좋아 안 좋아?
좋아.
어?
어, 좋아.
와, 이제 이거를
로건 좋은데 많이 가봤지? 그래도 괜찮아 안 괜찮아?
와, 엄마, 이제 어, 여기 여기 침대에서 놀아도 돼?
이거를 빼서 로이 찍어주려고?
응. 너 이 뭐 하고 있니?
아빠 거기 안에 물 떨어져서 못 말까봐 거기 안에 물 떨어져서 나 못 말까봐.
자, 송어회도 하나 시키고 흑백요리 이거 엄청 잘 줬죠? 아, 이거 비싼 거. 이거는 일 등급이고.
음, 너희도 고생했어.
너가 나 이제 집에 갈 거야. 빠이빠이. 음. 자, 여기 길 너무 좋아. 예쁘게 단풍이 쫙 들었어.
가을이어서 어, 나뭇잎이 바뀌네.
그렇지.